안녕하십니까. 이월 이십삼일 오후 김경국 TV 시작하겠습니다. 민주당은 윤석열 정부 들어서 무려 스물아홉 건의 탄핵안을 발의했죠. 발의했는데 그 가운데 열세 건이 본회의를 통과, 통과했습니다. 열세 건 가운데 지금 네 건은 헌법재판소에서 기각됐고 나머지 아홉 건은 심사 중이거나 아니면 지금 헌법재판소에 아예 묶여 있습니다. 이 아홉 건 역시 절, 정략적인 탄핵이었죠. 그래서 뭐 모조리 기각된다 이렇게 보는 것이 합당한 전망이 아닐까 싶습니다. 뭐 심지어 박성재 법무부 장관 같은 경우 어, 야당 대표를 째려봤다는 것이 탄핵 사유에 포함되어 있을 정도로 지금 그런 정도의 탄핵 아니니까 기각, 기각되는 것이 당연한 일이죠. 그런데 탄핵안이 발의되고 국회 본회의에서 통과될 때마다 아, 박수를 치면서 쾌재를 부르는 사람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바로 좌파 변호사들입니다. 아, 좌파 중에서도 우리법 연구회 출신 아니면 저 민변 출신들, 민변 소속, 아, 민변 소속 변호사들, 이런 사람들이 주로 혜택을 입으니까 이런 사람들은 탄핵안이 통과될 때마다 아마 박수를 칠 것 같습니다. 지금 민주당에서 발의해서 밀어붙이는 탄핵안은 인용을 위한 탄핵이 아니죠. 인용을 위한 탄핵이 아니고 탄핵 자체의 목적이 있는 그런 탄핵입니다. 그래서 어, 설령 변호인단을 대리인단에 포함된다고 하더라도 헌법재판소 판결에 대한 성패에서, 성패 부분에서는 변호사들도 아무런 부담이 없습니다. 자기들 민주당 역시 헌법재판소에서 기각될 줄 알고 밀어붙이는 일입니다. 아, 지금까지 탄핵 심판이 선고된 네 건 모두 기각됐습니다. 전패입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전패를 기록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변호사들 입장에서는 국회 측 대리인을 맡는다 해도 뭐 대충 설렁설렁 준비해도 큰, 큰 부담이 없는 것이죠. 그런데 민주당은 지금 티비 토론 등을 통해서 스물아홉 건이나 탄핵을 할 수밖에 없도록 윤 대통령이 행동을 했다, 이렇게 지금 주장하고 있죠. 어, 윤 대통령이 아무리 야당이 아무런 사유도 없이 스물아홉 건이나 줄탄핵을 해서 국정 운영의 발목을 잡았다, 이렇게 비판하면 한다는 말이 역대 정권의 모든 거부권 행사 숫자를 합쳐도 윤석열 정부의 거부권 서른세 번에 미치지 못한다, 이렇게 반박을 합니다. 줄탄핵을 얘기하는데 또 거부권을 들이밀고 있는 것이죠. 자기들이 터무니없는 법안 발의로 거부권 행사를 유도한 것은 마치 모르는 사람들, 사람들처럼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줄탄핵 얘기가 거부권 이야기로 넘어갔는데 어쨌거나 국회 탄핵 소추 대리인단은 부담이 없다는 말입니다. 이기건 지건 시간만 보내면 변호사 수임료가 입금됩니다. 적은 금액도 아닙니다. 취임 이틀째 탄핵을 당했죠. 이진숙 방통위원장. 아, 이진숙 방통위원장 탄핵 소추는 심판할 내용도 없는데 백칠십사 일이나 시간을 끌었습니다. 실제 변론기일은 그런데 몇 차례, 몇 차례 하지도 않았습니다. 다른 국무위원이나 공무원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심지어 한 차례 변론 같지 않는 변론으로 끝나는 경우도 허다합니다. 그런데 변호인단은 적지 않은 돈을 챙깁니다. 민주당 의원들이 자기 주머니에서 돈이 나간다면 절대로 이런 일은 있을 수 없을 것입니다. 이진숙 위원장의 경우 국회는 변호사 여섯 명을 대리인단으로 고용했습니다. 이들에게 지급된 국민 세금은 무려 일억 이천만 원입니다. 일 인당 평균 이천만 원꼴입니다.
물론 이진숙 위원장은 수천만 원의 변호사 비용을 본인이 다 부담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진숙 위원장 탄핵소추 국회 측 대리인단에는 이재명이 자신의 분신이라고 얘기했죠. 김용 전 민주연구원 부원장, 아, 김용 전 민주연구원 부원장의 변호를 맡았던 임윤태 변호사를 비롯해서 대부분 친여 성향의 변호인들이 선임됐습니다. 임윤태 변호사는 이재명의 특보를 지내기도 했습니다. 김용의 정치자금법 위반 재판은 이재명의 재판이라고 불리기도 했을 정도로 이재명과도 관계가 깊습니다. 아, 김용이 유동규를 거쳐서 남욱으로부터 받은 정치자금 육억여 원은 사실상 이재명의 지난 대선 경선 자금으로 사용됐다고밖에 볼 수 없습니다. 아, 그런 김용을, 에, 그런 돈을, 정치자금을 받았던 김용을 변호했던 변호사를 탄핵심판 대리인단에 포함시켜서 수천만 원의 돈을 챙겨준 것입니다. 결국 이재명이 김용의 변호인을 국회 측 대리인단에 포함시켜서 변호사비를 대납했던 것이 아니냐, 이런 의혹이 생길 수밖에 없는 대목입니다. 이재명은 경기도지사 시절에도 그랬죠. 경기도지사 시절에 자기 재판을 맡았던 변호사들을 경기도 고문 변호사 또는 쌍방울 그룹 고문 변호사 등을 맡겨서 변호사비를 대납시켰던 것이 아니냐, 이런 의혹을 사기도 했습니다. 이진숙 위원장 탄핵소추 변호인단에는 또 지난 문재인 정부 때 법률구조공단 이사장을 지냈던 민변 회장 출신 장주영 변호사 등도 대리인단에 포함됐습니다. 장주영 변호사는 법무법인 상록의 대표인데, 그 상, 법무법인 상록에는 간첩 변호 전문으로 유명한 장경욱 변호사 등이 소속돼 있습니다. 민변 소속 변호사들이 국회 측 대리인으로 들어간 것은 이뿐이 아닙니다. 한덕수 총리 탄핵 심판에는 법무법인 양재 소속 한태근, 황희석 변호사 등이 들어가 있습니다. 한태근 변호사는 창원 자주통일당 간첩단 사건 변호를 맡았었고, 황희석 변호사는 문재인 정부에서 법무부 인권국장을 지냈죠. 법무법인 양재는 민변, 민변 창립 멤버인 최명보 변호사와 민주당 김용민이 몸담았던 대표적인 민변 로펌입니다. 박성재 법무부 장관 탄핵 사건은 문재인 청와대 비서관 출신인 이원구 변호사가 맡았고, 그리고 또 이창수 서울중앙지검장 사건은 민주당 측 대리, 민주당 측 논리를 대변해온 노희범 변호사 등이 선임됐습니다. 최재해 감사원장 탄핵 심판에는 논란의 중심에 있는 우리법 연구회 창립 멤버인 이광범 변호사가 대표인 엘케이비 파트너스가 맡았습니다. 엘케이비는 또 이광범 본인이 윤 대통령 탄핵소추 국회 측 대리인단 공동대표를 맡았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윤 대통령 탄핵소추 대리인단에 엘케이비 출신 무려 네 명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엘케이비는 우리법 연구회의 헤드쿼터로 봐도 사실상 무방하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엘케이비 창립자인 이광범이 우리법 연구회 창립 멤버이고, 지금 엘케이비에도 우리법 연구회 출신들이 대거 포진해 있습니다. 현재 법조계 내에 있는 우리법 연구회 판사들도 아마 법복을 벗고 나면 상당수가 엘케이비에 몸담게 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헌법재판소 문형배나 이미선, 정계선 어, 이런 사람들, 또 국회 소추인단인 박범계, 최기상 이런 사람들도 예외가 아니지 않을까요?
아마도 논란이 되는 헌법재판소 내 티에프팀 역시 마찬가지 구조일 것입니다. 그러니 엘케이비 이광범의 파워가 지금 막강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조선일보 박정훈 논설실장이 칼럼을 통해서 이런 지적을 했었는데요. 박정훈 논설실장은 우리 법 국회가 소추하고 우리 법 변호사가 대리하고 우리 법 헌재가 심판하는 구조라고 했습니다. 아, 직설적으로 한마디 보태면 우리 법이 돈을 번다는 말도 보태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 법이 정치와 사법을 장악하고 세금까지 나누어 먹는 그런 구조인 것입니다. 좌파들은 늘상 이런 식입니다. 무슨 일이 터지면 특조단이니 뭐니 하는 조직을 꾸려서 예산을 듬뿍 배정해서 자기, 사, 자기 쪽 사람들을 밀어넣습니다. 월급, 활동비 이런 것들을 받아먹으면서 또 다른 먹거리를 기웃거리게 되는 것이죠. 세월호 특조위나 군 사망사고 진상규명위, 오일팔 진상규, 진상조사위 등이 십수년간 지금 활동을 했지만 내놓은 결과물은 형편없는 수준입니다. 이게 좌파들이 세금을 빼먹는 수법입니다. 뿐만 아닙니다. 좌파들은 또 끼리끼리 문화가 각별합니다. 정권을 잡으면 앞뒤 보지 않고 자기 편들을 챙깁니다. 보수 정권에서는 전문성이 어떠니 하면서 눈치를 보죠. 눈치를 보고 있을 때 좌파들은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이 어디서 가서 배우면 되지, 이런 식으로 밀어넣습니다. 모르긴 해도 탄핵소추 국회 대리인단 선발 과정에 서로서로 밀어넣기 위해서 엄청난 경쟁이 벌어졌을 것입니다. 이렇게 부담없고 돈 되는 일을 찾, 찾기가 쉽지 않죠. 그러니 이재명이나 정청래나 평소 신세진, 신세진 변호사들, 또 앞으로 신세질 가능, 신세질지도 모르는 그런 변호사들을 미리미리 챙기는데 탄핵소추 대리인단만한 자리도 없을 것입니다. 뭘 해도 역대급인 이재명의 민주당, 세금 나누어 먹기 방식도 기발합니다. 민주당의 묻지마 탄핵이 계속될 때 국민의힘에서는 탄핵이 기각되면 국회 측 대리인은 물론이고 피청구인 변호사 비용까지 모두 탄핵을 추진한 정당에서 물리도록 하자, 이런 주장도 나왔었습니다. 아마 그렇게 한다면 임기 사 년 내내 한 건의 탄핵 소추가 있을까 말까 하지 않을까요? 아무런 탄핵 사유 없이 탄핵 소추를 밀어붙여서 정치적으로 활용하고 또 자기 편 변호사들 돈까지 벌어주고, 어, 민주당 입장에서 볼 때는 꼭 먹고 알 먹고죠. 어, 이런 도덕적 해이를 지금 우리가 언제까지 지켜봐야 됩니까? 이렇게 비도덕적인 인간들이 오늘도 나라가 어떠니, 뭐 국민이 어떠니 이렇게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아, 어찌 속에 천불이 나지 않겠습니까? 감사합니다.